안녕하세요. 길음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이번 주 영상은 길음일동 행복나눔가게 현판전달식 이 편입니다. 길음일동 현판전달식 일 편은 잘 보셨나요? 못 보셨다고요? 그럼 일 편 먼저 보고 오실게요. 길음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 내 어려운 지역 주민들을 위해 길음일동 지역사회복지협의체, 동주민센터, 업체와 함께 논의해 성북구 우리 동네 행복나눔가게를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행복나눔가게는 길음일동 주민센터와 길음복지관에서 연계된 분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길음일동 행복나눔가게는 총 삼십삼 개소가 있는데 이 편에서는 십칠 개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보러 가시죠. 먼저 식생활을 지원해주는 행복나눔가게입니다. 가마솥 특염소는 어르신 세 명에게 식생활을 지원해주고 계시고, 신라명관은 아동청소년 한 명에게 식생활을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곱주왕은 어르신 한 명에게, 김밥천국 길음뉴타운점은 지역주민 네 명에게 식생활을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낙원떡집은 지역주민 네 명에게, 허양삼겹살은 지역주민 한 명에게 식생활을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동수 마늘보쌈 칼국수는 지역주민 세 명에게, 풍년떡집은 경로식당 생신잔치 식생활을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교육을 지원해주는 행복나눔가게에는 공생기타에서 지역주민 한 명에게, 인성태권도에서 아동 두 명에게 교육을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의료적 지원을 해주는 행복나눔가게에는 옵티마 이편한 약국이 지역주민 세 명에게, 조찬홍 비뇨기과에서 지역주민에게 의료 지원을 하고 계십니다. 기름시장 약국은 오만 원가량의 건강식품을 지원해주고 계시고, 비춤안경은 지역주민 두 명에게 안경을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머리깎자는 지역주민 한 명에게, 김은영 회원은 지역주민 한 명에게 임의용을 지원해주고 계시고, 삼부 이발관은 지역주민 네 명에게 임의용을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길음일동 행복나눔가게를 살펴보았는데요. 식생활부터 의료, 교육, 안경, 임의용, 수선 등 지역주민을 위해 길음일동 행복나눔가게는 다양한 지원을 하고 계십니다. 행복나눔가게는 지역주민들 옆에 항상 있습니다. 행복나눔가게를 응원해주세요. 행복나눔가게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이용에 동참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길음복지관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나눔가게는 길음일동 주민센터와 길음복지관에서 연계되신 분들이 이용 가능하십니다. 저희 길음복지관은 앞으로도 주민의 삶의 자리에서 행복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친구가 되겠습니다.